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에코프로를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에코프로 2차전지 대장주죠. 2차전지 대장주인데, 지금 이 에코프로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달라는 댓글도 많고요. 좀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자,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2차 전지요, 죽을 것 같습니까? 응? 저는 절대 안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당장 2차 전지가 수급이 이렇게 빠지는 이유가 뭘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 1번 뭐예요? 전기차에 대한 수요 둔화. 자, 둔화가 있고, 그리고 2번 뭐 공매도도 있었을 거고요. 공매도. 그죠? 그리고 3번 원자재에 대한 가격 하락. 그죠? 이런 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추가적으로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로도 한 번씩만 달아줘 보세요. 댓글. 지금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밖에 없는데, 결론적으로 저는 이게 있다라고 가정을 해도 2차 전지가 쉽게 끝날 것 같습니까? 쉽게도 아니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절대 안 끝나요. 그래서 제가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2차전지 기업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EM플러스 있죠. EM플러스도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 저는 EM플러스 지금 당장 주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완전 바닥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도 여러분들 어때요? 저는 계속 가지고 가면 괜찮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응? 괜찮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EM플러스나 특히 EM플러스 제외하고 특히나 이 에코프로는요. 응? 괜찮을 거라고 봐요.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가 이번에 이 그 실적을 발표를 했죠. 실적인데 이거 에코프로 거예요. 에코프로 실적인데, 자 보세요. 실적 1분기, 2분기에 비해서 이 영업이익이 확연하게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죠? 확연하게 줄어들었어요. 응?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확연하게 줄어든 게 얘네 이 에코프로라는 기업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아닙니다. 응? 에코프로는 장기적으로 보면 무조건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기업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당장 224일선 터치하고 주가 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자리를 좀 지켜주고 있죠. 저는 계속해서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100만 원은 충분하게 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이번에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에코프로 지주회사 에코프로가 큰 움직임이 없었다. 에코프로 끝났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자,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2차전지 특히나 이 에코프로라는 기업은요, 진짜 막 6개월, 1년 이 정도 기다릴 거면 보유하지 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에코프로가 제가 알기로는 27년도에 72만 톤에 대한 capa를 생산한다고 했어요. 공장 증설하죠. 그래서 그죠? 근데 제가 최근에 이슈를 한번 봤는데 이거를 곱하기 2배로 생산을 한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100만 톤 이상. 100만 톤 이상을 생산을 하겠다라고 에코프로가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실제로 있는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에코프로도 결론적으로 생산을 하는 기업이죠. 생산 기업이잖아요. 이 생산 기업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선발주예요. 이게 물량에 대한 주문을 받고요. 물량에 대한 주문을 받고 이 주문에 맞게끔 생산을 합니다. 생산. 그죠? 근데 에코프로가 27년도에 72만 톤 capa를 얘기한 이유가 뭘까요? 70만이면 70만이지 왜 72만이야? 이 정도에 대한 수주 물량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주 물량을 받았다라는 거야. 그쵸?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늘었네? 더 늘었네? 그럼 이 말은 뭐예요? 추가적인 수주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죠? 추가적인 수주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 얘네 기업들이 바보입니까? 응? 지들 돈도 안 되는데 이 물량을 이만큼 만들어 놨어. 이만큼 만들어 놨는데 무리해가지고 이만큼 만들어, 수주 물량은 한 이 정도인데 무리해가지고 여기서 플러스 알파를 더 만들어 놨어요. 이만큼. 이게 팔리면 다행인데 만약에 안 팔리면 어떻게 하죠? 얘네 망해요. 에코프로. 이게 부도입니다. 이렇게 해서 부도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은요, 절대 리스크 있는 이러한 사업을 진행을 하지 않아요. 그렇죠? 이러한 사업을 절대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기업들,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은 수주 물량이 들어온 만큼 그대로 생산을 하는 이러한 패턴을 보여줘요. 그래서 에코프로가 수주 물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돈은 벌 수밖에 없다. 그죠? 그리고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런 걸 좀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중국에 대한 경기 침체, 그죠? 이런 것도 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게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저는 중국에 대한 2차 전지가 중국에 대한 영향? 당연히 전기차 수요 둔화에 대해서는 중국에 대한 영향이 있을 수 있겠지. 걔네 땅덩어리가 얼마나 크고 인구가 몇 명인데. 그쵸? 맞잖아요? 응? 근데 결론적으로 중국에 대한 어떤 거예요? 의존도 없애야 되죠? 의존도 없애야 돼. 근데 지금 당장 중국이 우리나라 견제해가지고 뭐 하고 있습니까? LFP 배터리가 우리나라에 있는 이 하이니켈 배터리, 이거 있죠? 하이니켈 배터리보다 뭐 지네 LFP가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응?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 하이니켈 배터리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진짜 2차 전지로 엄청나게 핫해진 이유가 하이니켈 배터리 때문이에요. 응? 이거 이 에코프로도 결론적으로 양극재 때문에 막 이렇게 된 건데 하이니켈 배터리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그래서 양극재 대장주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LNF 있죠? 이 LNF랑 에코프로 얘네 두 가지만 하이니켈 양극재 배터리 있어요. 어? 예전에는 그랬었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얘네 두 개만 하이니켈 배터리 있고, L&F가 그 테슬라에 대한 수주 있잖아요. 3조짜리 수주 있는데 이거 하이니켈 양극재 공급이에요. 여러분들. 하이니켈 양극재 지금 LFP 배터리 절대 못 이깁니다. 절대 못 이겨요. 여러분들. 어? 절대 못 이겨. 이거 LFP 배터리가 완전 저가, 그냥 완전 인산철 배터리인데 이거 지금 모델 3랑 모델 Y에 탑재되죠? 이거 언제까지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까? 2025년이에요. 길어봤자. 길어봤자 2025년. 그리고 2025년 때 BMW 뭐라고 그랬어요? 전고체 배터리 탑재한다 그랬죠? 그죠? 2025년에. 이거 이슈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에 전고체 배터리 탑재를 한다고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뭐 하고 있죠? 삼성 SDI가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 생산하고 파일럿 라인 만들고 시제품 나왔죠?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도 이슈 나왔습니다. 좀 볼게요. 자, 오늘도 이슈 나왔어요. 이거 네이버에 삼성 SDI 검색하잖아요. 오늘도 나왔던데요. 보니까 볼게요. 자, 여기 나왔죠? 이게 바로 전고체 삼성 SDI 배터리 초격차 기술 나왔죠? 어제 거네요. 어제 거. 어제 거네. 이게 바로 이제 전고체 삼성 SDI 배터리 초격차 기술 한눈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응? 2025년 얘네들 이제 삼성 SDI가 2027년에 이제 상용화를 목표를 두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데 이거를 앞당긴다 앞당긴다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재용 회장이 삼성 SDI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개발 진짜 진심입니다. 진심이에요. 결론적으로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되잖아요. 대박 납니다, 여러분들. 뭐 일본에 있는 도요타도 뭐 전고체 배터리에서 뭐 1000km까지 가는 뭐 그런 배터리를 개발하겠다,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오는데 될 수도 있겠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도요타에서 1000km 가는 배터리 만드는데 우리나라에서 못할 것 같나요? 아니요. 무조건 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무조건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에코프로는 결론적으로 100만 원까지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갑니다. 기본적으로 가고 시간이 지나면 200만 원까지도 충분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은 여러분 어때요? 하면 공매도, 이 공매도 때문에 골치 아프잖아요. 그죠? 근데 공매도 금지했어. 2024년 6월까지 금지했어요. 금지했어. 그럼 여러분들 어때요? 무조건 숏커버 나온다라는 거예요. 숏커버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들 숏커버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 나오니까 이거 여러분들 참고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응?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010 땡땡땡땡 뭐 2번으로 문자 주세요 이런 말 안 합니다. 절대.
문자 이런 말 절대 안 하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거 참고하시고요. 제가 대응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 텔레그램 방을 한번 만들려고 하거든요. 텔레그램 방을 한번 만들 건데 텔레그램 방 한번 문자 주시면은 링크 줄게요. 이딴 거 없습니다. 저는 그냥 이 유튜브 채널에다가 링크를 아예 띄워 놓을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제 미라클 경제 구독자가 거의 이제 900명 정도 돼요. 미라클 경제 이제 거의 900명 이게 가까워졌는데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한 900명이 넘어가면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을 슬금슬금 이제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대응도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러한 종목도 좀 상담 같은 걸 해드리면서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링크를 그냥 바로 띄워드릴 겁니다. 링크 바로 띄워드릴게요. 무슨 번호로 문자를 주면 링크를 준대. 그냥 링크 띄워놓으면 되지. 그죠? 링크 제가 여기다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링크 타고 그냥 들어오세요. 링크 타고 그냥 들어오시면 제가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흐름이나 그런 거 그냥 체크해서 브리핑 같은 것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소통하는 텔레그램 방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 이 에코프로 관련해서 저 답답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에코프로 관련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전 진짜 현실적인 의견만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의견만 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